이번 영상은 은랑이 전용 광추를 뽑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은랑이가 나오고 생각보다 은랑이가 아쉽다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더 차라리 돌파를 해주고 약점하고 방어력 감소 싸게로 돌리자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데, 뭐 제 개인적으로는 예, 일단 전용 광추 경원이 광추급은 아니지만 좋다고 생각하고 저도 명함의 광추 지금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은랑이 전용 광추가 효율이 떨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이제 두 가지가 크게 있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필살기 사용 문제예요. 필살기 사용 문제가 필살기 에너지가 부족해서 방어력 감소 버프를 상시로 넣지 못한다. 그래서 차라리 일도를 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이벤트 광추에 비해 효과 적중이 좀 낮다라고 하는 요 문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면 생방송에서 제가 또 실험을 해봤어요. 이게 은랑이 뽑자마자 이 <laughs> 이야기가 생방송에서도 나와가지고 생방송에서 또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보스몹 기준으로 상시 유지가 되나 여러가지 보스 댕겨보면서 해봤는데 에너지 충전 효율 매듭이 있다면 상시 유지가 됩니다. 전용 광추로도 충분히 에너지 충전 효율 매듭이 있다면 상시 유지가 가능해요. 그럼 꼭 굳이 일 도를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에너지 충전 효율이 반면 없다 라고 하시면 딱 한 턴 빕니다. 한 턴 비어요. 근데 이거는 에너지 충전 효율 매듭을 챙기거나 보스가 이제 단일 공격을 다 은랑이를 때린다든지 광역기를 좀 많이 때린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찰 수도 있고, 결국은 상시 유지가 딜러들이 좀 딜을 잘 밀어넣기 위함의 상시 유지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딜러보다 조금 속도를 올려가지고 선턴을 잘 볼 수 있게 세팅을 해준다면 먼저 전투 스킬을 사용해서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정도라 크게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뭔가 좀 걸린다, 아쉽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뭐 일 돌은 가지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꼭 일 돌 아니고 이벤트 광추 아니어도 충분히 이제 에너지 충전 효율 매듭만 있다면 상시로 유지가 된다 정도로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제 효과 적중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벤트 광추가 공짜로 돌파를 해줘서 좋아요. 공짜로 이제 사십 퍼센트까지 효과 적중을 올려줘서. 근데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이번에 패치가 하나 있었어요. 이번에 패치가 하나 뭐 있었냐면 오십 레벨 이상의 적의 효과 저항 증폭량을 하향했습니다. 그래서 적들이 받는, 적들이 이제 레벨이 오를 때마다 생기는 효-, 효과 저항 값이 너프를 받았어요. 그게 뭔 뜻이냐? 이제 효과 저항이 잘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 전에는, 패치가 되기 전에는 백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백 퍼센트 효과를 적중시킬 수 있다라는 말이 있었지만 이게 또 지금은 달라졌답니다. 근데 이제 정확한 수치는 잘 몰라요. 이거는 클라이언트 막 뜯어보고 그래야 돼가지고 정확한 수치는 이제 또 잘 모르는데, 제가 플레이를 해봤을 때 효과 명중 팔십 퍼센트 정도만 넘어줘도 팔십삼 퍼센트 정도만 넘어주면 어느 정도 잘 적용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굳이 전용 광추에서 주는 받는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 디버프를 포기하고 가야 할 메리트가 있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전용 광추 이십사 퍼센트, 버문화 성사 십 퍼센트, 행적 십팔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만 부옵션에서 땡겨서 오시면 딜 세팅 하시는 분들도 사실 충분히 세팅하실 수 있거든요. 팔십 퍼센트 정도면.
그래서 그렇게 갖고 가는 것도 전 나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만약에 나는 부업 삼십 퍼센트도 신경 안 쓰고 싶다, 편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효과 명중 갑옷 줘가지고 올리셔도 충분히 팔십 퍼센트 넘겨요. 팔십 퍼센트 라인 때만 넘기면 어느 정도 효과 적중 다 들어가서 이벤트 광추를 쓰고 받는 피해 증가 버프를 포기하면서까지 이벤트 광추를 가져가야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추가로 이벤트 광추는 사성이고 전용 광추는 오성이기 때문에 태생 차이에서 오는 스탯 이득도 충분히 전용 광추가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 돌 하는 것보다 에너지 회복 증가 매듭 그냥 챙겨가지고 전무 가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은랑이 명함만 뽑은 무과금이다 라고 하시면 더 쓰실 생각 없으시다면 광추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벤트 광추 사용하시고, 나는 은랑이 좀 딜도 조금 나왔으면 좋겠고 디버프도 좀 적당히 쌌으면 좋겠다 라고 하신다 하시면 전용 광추 가시는 거 저는 일 돌파 말고 전용 광추 가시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 전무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제작을 해봤고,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즐거운 스타레일을 기원하며 이 여러분들 모두 안녕.